안녕하세요, 깽깽입니다. 오늘은 무과금 레인저 120방 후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일단 액세서리 강화나 컬렉션을 통한 명중을 올려주기보다는 일단 방어에 치중해서 방어력을 올려줬습니다. 제가 애초에 이 120방을 맞춰보려 했던 이유는 지금 사냥하고 있는 용계 쪽과 안타라스의 동굴에서 사냥 지속력이 얼마나 될지가 궁금해서 120방을 맞추게 됐는데요. 그동안 용계 근처하고 안타라스의 동굴은 자사 지속력이 너무 떨어져서 근처도 안 갔는데, 현재 사냥하는 모습을 보시면 알겠지만 용계에서 이제 100방 언저리일 때보다는 확실히 피가 빠지는 게 확연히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근데 지금도 역시 중요한 거는 방어가 아닌 명중이라는 느낌이 이제 더욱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현재 제 명중이 풀 도핑을 하고 라스트 샷의 효율이 극대화되면은 현재 83이 나옵니다. 근데 이 83이라는 명중이 아직도 조금 모자란다는 느낌이 들고, 명중이 한 90 이상 정도는 돼야지 용계하고 지금 사냥한 용계 쪽과 안타라스의 동굴에서 사냥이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방어력을 올리고 이렇게 사냥해 본 결과론 개인적으로는 좀 이 명중에 대한 부분이 약간은 좀 패치가 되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명중의 존재감이 너무 크게만 느껴지네요. 현재 아이템 구성을 어떻게 맞췄냐면은 일단은 많이들 사용하시는 구강화 롱보우, 그리고 엘븐 미스릴 흉갑은 플러스 6강까지는 안전 강화가 되죠. 그래서 플러스 7강, 또 강화 판금 각반, 그리고 6기사의 망토, 그리고 엘븐 미스릴 투구, 요것도 7로 맞춰야 되는데 현재 뭐 다이아가 많지 않아서 그냥 착용을 하고 있고요. 또 민첩의 무명 셔츠는 대부분 뭐 자경대원 셔츠를 많이 착용을 하시죠. 뭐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다이렉트로 7까지 강화가 돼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방어력을 좀 더 높일 수 있었던 아이템이 바로 요건데, 고르곤의 장갑. 요게 이제 스턴 내성이 붙어 있어서 레인저한테는 사실상 그다지 필요가 없을 수도 있는 건데, 일단 방어력을 좀 높여보기 위해서 일부러 하나 구입을 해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키씨 강화 부츠 현재 6까지 강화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뭐 그냥 캐시 아이템과, 그리고 방어력을 일부러 더 높여주려고 오만의 벨트도 그냥 빼버리고 플러스 4짜리 미스릴 벨트로 착용을 해서 현재 120방까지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뭐 용계에서의 사냥은 120방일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사냥 지속력이 조금 더 훨씬 좋아졌다는 이제 판단이 들고, 이제 제가 두 번째로 가려고 생각을 했었던 안타라스의 동굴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용계에서도 지금 보시다시피 120방이 되는데도 이렇게 몹이 많이 몰리게 되면은 사냥 지속력이 떨어지겠죠. 라스트 샷의 효율을 높이려고 HP를 30% 이하로만 항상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몹이 좀 몰리면은 좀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안타라스의 동굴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타라스의 동굴에서는 멀리 이동하지 않고 그냥 가장 가까이에 있는 몹만 먼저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120방을 제가 어저께 만들고 나서 1시간 정도 사냥을 해보기는 했는데요. 120방어가 되더라도 물약을 빠지는 속도가 좀 감당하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더군다나 이 1층에서는 성공몹이 많아가지고 2마리, 3마리 이상이 때리기 시작하면은 자사가 거의 불가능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제 생각에 130방어가 된다 한들 수월하게 사냥이 가능할까 궁금할 정도였습니다. 이게 1층에서도 사실 이러한데 가보지는 않았지만 2층 이상은 당연히 무리겠죠. 그리고 이곳 역시도 용계하고 마찬가지로 빗방이 아주 많이 납니다. 지금 현재 제 명중이 라스트 샷이 발동이 돼서 83 정도인데 명중이 아무리 적어도 90 언저리나 90 이상이 되어야지 좀 더 수월하게 사냥이 가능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용계와 안타라스의 동굴에서 어느 정도 이제 버텨지는가 궁금해서 120방 정도를 맞춰보기는 했는데, 저처럼 방어를 올려야겠다 계획하시는 분들은 방어보다는 액세서리 강화하고 컬렉션으로 명중을 더 높이는 것에 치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방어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더욱 상위 사냥터로 가겠다 하시면은 1순위로는 목표하는 명중을 좀 만들고 2순위로는 방어 셋을 맞춰 나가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간단한 후기이지만은 무과금 분들께서 좀 더 사냥터의 범위를 높이고 싶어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나름 앞장서서 한번 해보자는 취지에 남겨보는 영상이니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되도록 더 부지런히 좀 플레이 해가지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